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 유튜브에. 왜냐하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필독하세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탈출 구간 그리고 대응 방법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끝까지 보시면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자, 먼저 2월 1일 날 뭘 추천드렸죠? 에코프로비엠을 추천을 드렸어. 그리고 우리가 몇 프로 상승했어요? 보이시지만 180% 상승했어. 왜 추천드렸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돈이 들어왔다. 무조건 매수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 저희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기도 했지만 결국 뭐야? 수익 받잖아. 200% 이상 수익을 봤단 말이야. 자, 그 다음 종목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이야. 뭐야? 무슨 관련주야? 리튬. 4월 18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단 말이야. 저희가 200% 정도 수익은 냈지만 지금 뭐예요? 1000%가 뭐야? 2000% 이상 상승했단 말이야. 이 종목이. 자, 여러분들 이 수익이 불가능한 수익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꿈의 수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소장 브리핑하는 거 꼭 들으시고요. 자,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최소 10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분석 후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분석 들어가니까 영상 더욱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예, 제가 매매한 종목을 잘 보셨을 거예요. 그쵸? 어때요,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오늘 비도 오는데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비도 오고 꿀꿀한데. 아이고, 이 소장 수익 자랑하려고 그래. 어떤 분들은, 예, 아이고, 정말 좋은 종목 매매했네. 이렇게 생각하실 거야. 그쵸? 저는 여러분들이 다 후자로 말씀하셨길 바랍니다. 예? 왜냐면, 아이고, 정말 좋은 종목을 매매하면 수익은 따라와요. 이해되시나요? 좋은 종목을 매매하면 수익은 따라온다니까. 왜? 시장에 주도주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에코바이오를 제가 오늘 분석을 할 건데 이게 시장의 주도주는 아니에요, 지금. 맞잖아.
시장의 주도주는 아니요. 그렇죠? 바닥권이긴 해. 시장의 주도주는 아닌데 그래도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요거 분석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 제가 누구? 이 소장과 같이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떤 분들은 종목만 좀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 제가 준비해놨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신호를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시세 분출 나오는 것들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신호 뜨고 급등하죠. 이런 종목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셔. 수익 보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왜? 이 소장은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주니까. 그래서 종목 재료와 매수가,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발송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편하게 신청해 주시고요. 자, 제가 오늘 에코바이오를 분석을 드리고, 저희가 여의도 정보지를 굉장히 종목별로 많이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에코바이오가 끝나고 여의도 정보지 어떻게 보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에코바이오 이제 분석을 들어갑니다. 월봉의 모습이야, 여러분들. 어때 보여요, 여러분들? 자, 월봉을 보니까 정말? 뭐야? 저점이구나. 아니요? 아이고, 저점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쵸? 저점이구나. 바닥이구나. 괜찮죠? 자, 조금 이제 차트를 이 부분을 확대를 합니다. 자, 최근에 상승을 했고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을 좀 볼 텐데, 자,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여기 저점이에요. 저점을 잘 지지를 했고, 그 다음에 알아야 될 건 뭐다? 그 다음에 알아야 될 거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 장대 양봉의 키포인트 뭐다? 우리가 추세를 알 수가 있다 이거야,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얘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양봉이요 16%니까 그럼 얘는 이거를 연속적인 하나의 봉으로 잡아. 여기에 절반은 여기다. 얼마? 5,900원. 이거를 주봉이었습니다. 5,900원을 주봉이고요. 야, 얘는 여기만 지지하면 돼. 답은 나왔어. 그쵸? 자, 보통 주봉에서 여러분들, 자, 주봉에서 61선. 얘는 여기를 돌파하면 뭐가 나와? 급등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서 얘가 쭉 하락이 나오다 지금 다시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어. 결국 뭐냐면 5,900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이거를 일봉이었습니다. 5,900원을 거요.
이렇게 그어놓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차트를 저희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의 흐름 자체는 여기서 단기적인 세력 급등 포착 신호 얼마 6,090원에 찾아졌어. 여기서 찾아졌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만 우리가 신호만 뜨고 사면 30% 이상은 수익이 우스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시켜드린다는 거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집중해 주시고요. 신청 많이 해주시면 되고, 지금은 뭐냐면 얘는 제가 보기엔 5,900원만 지지라면 얘 뭘 만들어 가는 거냐면 어떻게 이렇게 큰 박스권을 만들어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좋지? 얘가 박스권을 여러분들도 보시잖아요. 이렇게 박스권 이렇게 만들어 가다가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박스권은 여기가 굉장히 크다 생각하면 우린 이 정도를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박스권이 최근에 흐름은 제가 뭐 이렇게 만들면 돼. 맞잖아. 이거는 우리가 이거는 조금 돌연변이다. 잠깐 이슈가 돼서 상승을 했다. 보시고 이 안에서만 좀 움직여주면 뭐다? 에코바이오는 괜찮다. 저는 에코바이오 강력 추천합니다. 손절선 잡고, 대신 주식에 100%는 없잖아. 그쵸? 손절선 잡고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은 조정이잖아. 조정 후 반등 타이밍을 찾아야 돼요. 우리는 조정 후 이렇게 반등이 들어가는 타이밍을 찾아야 되는 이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잖아. 그쵸? 내려간다고 매수하고 올라간다고 팔고 그러지 마시고, 이제는 그런 매매 하지 맙시다. 우리 어떤 매매 하자? 확실한 매매 합시다. 확실한 매매. 명품 매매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에코바이오는 우리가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얘가 분명히 이 안에서 움직일 거란 말이야. 이 안에서 움직이려면 움직여. 너는 움직여. 나는 확인을 하다가 네가 이 박스권을 탈출할 때 매수할 거야. 이런 전략으로 가면 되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조금 집중하자고요. 이 종목에 집중을 해서 저점이야. 굉장히 월봉상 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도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코바이오 가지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세요. 손실이신 분들은. 이거는 손절할 게 아니라 그랬어요. 추가 매수해서 나갈 거니까. 그리고 제가 신호뜬 종목들 위주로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신청해 주시고요. 예, 영상 지금부터 여의도 정보지 영상 잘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가격에 사야 될까요? 여러분 주식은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가장 궁금하지? 그쵸? 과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까? 우리가 수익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어요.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오픈했습니다. 왜? 여러분들에게 수익 주기 위해서. 그리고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 이 부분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 투자 포인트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자료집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여러분 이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자, 우리가 투자 포인트라고 그랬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투자 포인트. 투자 포인트. 그럼 투자 포인트 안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알기 위해서 뭐다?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돼요. 그렇죠? 누가 뭐 여의도 찌라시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여의도 정보지. 그쵸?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공개 정보로, 자, 잘 안 보이죠? 자, 색깔을 좀 바꿔서. 자, 공개 정보로 주식을 샀다. 이거는 많이 못 가, 여러분들. 우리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 주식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러한 미공개 정보들을 이용해서 샀을 때, 저점에서 샀을 때 이게 공개 정보가 되면서 이때 사람들이 막 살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이때 팔면 되는 거지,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뭘 알아야 돼? 주식을 하려면 또 뭘 알아야 돼? 추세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추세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첫 번째 중요한 거 정보, 두 번째 중요한 거 추세. 자, 차트에 모든 답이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종목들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겠지. 어디 갔어요? 이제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겠어. 이때 우리가 고민이 생겨. 어떤 고민이 생겨요? 홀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 추세를 이렇게 봐야 될지 고민이 생긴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렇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거에 대해 눌림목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눌림 구간인지 아닌지, 얘가 상승을 할지 하락을 아닐지 이런 걸 아셔야 된다는 거야. 그럼 뭐야? 제가 말씀드리는 이 투자 정보지가 뭐야? 여러분들한테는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받았죠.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야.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주식의 전망 모든 걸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뭐다? 이 자료 하나로 모든 게 끝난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 이걸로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 어렵지 않잖아, 여러분들. 제가 번호 신청하신 분들은 다 자료 전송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100% 무료예요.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검증, 검증 또 검증하고 대응을 한 게 좋아요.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 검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100% 무료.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한번 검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뭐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